이른 아침부터 출근하는 권지영 주임. 출근하자마자 짐을 챙겨 어디론가 향하는데요. 무슨 일이라도 있는 걸까요?
안녕하세요. 소프트웨어 융합센터 권지영 주임연구원입니다. 좀 회의가 있어가지고 오자마자 회의 준비하느라고 좀 그랬습니다.
엄청 일찍 오셨네요. 화면이 게임 자꾸 이렇게 되지 않아요?
아침부터 무슨 회의를 하는 걸까요?
소프트웨어 시험 외에도 이제 과제를 수행하고 있는데 AI 기술이 있는 제품에 대해서 신뢰성 검증을 위한 그런 저희가 과제를 수행을 하고 있어요. 저희가 가이드라인을 개발을 해서 전문위원들께 이 가이드라인이 어떤지 이제 검토를 받는 그런 회의였습니다.
시험 절차서에 대한 개발에 대한 부분은 이제 전문위원 검토를 통해서 개발이 완료가 되었고요.
유망 서비스 사업 과제이고요. 이 AI 기술을 가지고 있는 제품들에 대해서 시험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도록 시험 방법, 그다음에 시험 기준을 개발해서 기업들에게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는 그런 과제입니다.
좋은 하루 보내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밝은 모습으로 회의 참석자들에게 인사를 하는데요.
고맙습니다.
하지만 그것도 잠시, 바삐 또 다음 업무를 하러 가는데요. 여긴 또 어디일까요? 심각한 표정으로 무엇인가 확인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GS 인증 새로 시작하는 날이어가지고 기업분들이 방문해서 이제 제품을 설치하는 날이거든요. 그래서 오기 전에 먼저 제가 서버 환경 확인하고 이제 설치할 수 있는 환경인지 체크하는 상황이었습니다.
기업분들이 오기 전에 준비해야 할 게 많은 듯합니다. 컴퓨터를 켜서 일정표도 확인해 보고요. 굉장히 바빠 보입니다. 엄청난 분량의 종이들도 프린트해두고요.
이거 워킹데 이거 인증가
팀원분들과 인증 관련 회의를 하는 듯합니다.
이게 근데 지금 대중소가
여기 인증서 번호는 또 안 나오잖아요, 그죠?
한 차례의 폭풍이 지나갔습니다. 자리에 앉아 다시 준비를 하는 듯 했는데요. 드디어 회의가 끝났다고 생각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생각이 많아 보이는 권지영 주임. 기다리던 기업분들이 오셨다고 합니다.
여기 넷에서 오셨죠? 네, 안녕하세요.
오늘 시작하는 GS 인증 기업분들이 이제 제품 설치하고 착수회의를 진행하기 위해서 저희 기관으로 방문해 주신, 그래서 제가 맞이하러 나갔습니다.
네, 바로 같이. 네, 서버 설치하면서 제가 안내 드릴게요.
네네네네네.
GS 인증 제품을 이제 설치를 해야 되는데 저희 GS 시험실 안에 서버실이 따로 있고 그 서버 안에 이제 제품을 설치해야 되는 상황이어가지고 개발하시는 분들이 보통 오셔서 직접 설치를 하시거든요. 그래서 서버실로 안내해드리고 다 설정하는 정보나 이런 것들을 제가 알려드리고 있었습니다.
저희 서버실 이쪽이거든요. 요거 1번 서버인데 요 서버 사용하셔서 아예 그냥 OS 덮어서 하시면 되고. 그래도 한 번 더 설명을 드릴게요. 저희 GS 인증은
Good Software라고 해서 좋은 소프트웨어라는 이름을 가진 인증 제도고요. 이 제도는 조달청이나 나라장터에 등록할 수가 있고 소프트웨어 하도급 계약 시에 뭐 가산점을 받거나 공공기관 납품 시에 우선 구매할 수 있는 제도가 있어서 기업들에게 좋은 제도이고 GS 인증을 받으면 품질도 많이 올라가고 여러 가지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제도입니다.
포트. 알겠습니다. 요건 이따 확인해서 알려드릴게요. 그러면 적정하다.
고객 친화적으로 굉장히 친절하고 자세하게 안내를 해주시고 계십니다.
근데 이렇게 저희가 사용 낮은 건 아니어가지고 80%까지 쓴다고 하면
GS 인증을 담당하는 분들께 제가 이제 제도 소개라던가 시험 절차, 시험 일정 같은 거 이제 안내드리고 어떻게 저희가 시험하고 결과가 어떻게 나오는지 이런 부분을 좀 안내드리고 또 궁금한 사항을 있으시거든요. 그런 부분을 제가 듣고 이제 설명해드리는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공개되어 있는 정보긴 해서.
그럼 지금 CC는 현재는 무고
혹시 서버 패스워드는 어떻게 되는 건가요?
패스워드요? 잠깐만요.
서버 설치 중 문제가 발생한 것 같은데요.
안 잠겨 있어요? GS2 로그인?
해결이 잘 안 되는 것 같습니다.
자기네 이름으로요?
요것만 MP코어 한 건.
저희 소프트웨어 융합센터 김도원 책임이고요. 약간 서버나 이쪽 인프라 쪽에 또 되게 잘 알고 계셔가지고 이날 서버 설정 관련해가지고 좀 잘 안 되는 게 있어가지고 이럴 때마다 제가 책임님 찾아가가지고 좀 도움을 요청하는 편입니다.
김도원 책임님 덕분에 원활하게 해결되었습니다.
평가는 타기관 성적서 제출하기로 함으로 하시고 5월달 안에 올려가지고 5월 말에 인증 받을 수 있게 좀 빨리 진행을 해볼게요.
마지막으로 일정까지 꼼꼼하게 체크하였습니다.
더 궁금한 사항 없으시면은 오전은 여기서 마무리하고 설치를 마저 하셔야 되는데 점심시간인데 어떻게 다녀오시겠어요? 아니면 쭉 이어서 하시겠어요?
저는 점심을 안 먹고 거의 잘 안 먹고요. 그냥 좀 유튜브 보고 이렇게 좀 놀면서 쉬고 있는 편입니다. 오전에 이렇게 열심히 일을 하고 점심시간에 좀 재밌는 걸 보면 힘이 더 나더라고요. 그래서 여행 관련된 거 보거나 이런 좀 재밌는 거 유튜브나 이런 거 좀 보고 있습니다.
꿀 같은 점심시간은 왜 그렇게 빨리 지나가는지 참 아이러니합니다.
오랜 시간 고생 많으셨습니다.
아, 네, 고생하셨습니다, 의원님.
<laughs> 네.
네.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1층 내려가시면 왼쪽에 문 여는 거 있거든요.
네, 알겠습니다.
네, 네. 조심히 들어가세요. 시간이 벌써.
시간을 확인하더니 급하게 짐을 싸는데요.
표기력 회의 있어가지고 출장 다녀오겠습니다. 내일 뵙겠습니다.
차를 타고 외부로 나가시는 모양입니다. 이번에는 또 어디로 가시는 걸까요?
ISO IEC JTC1 SC24 컴퓨터 그래픽스 전문위원회 회의가 있어서 가게 됐습니다.
이름만 들어도 중요한 회의인 것 같습니다. 그리하여 수서역에 도착하였습니다. 회의를 끝으로 바쁜 하루의 일과를 마무리합니다.
GS 인증을 이렇게 하다 보면 기업들이 이제 GS 인증을 통해서 품질이 확실히 올라왔을 때 그때는 굉장한 뭐 성취감이라던가 뭐 그런 게 좀 있더라고요. 그래서 마지막에 갈 때는 고맙다는 이야기도 들으면 또 기분이 좋고, 그래서 기업들에게 저희 GS 인증을 더 편하게 받을 수 있고 저희가 좋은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도록 하는 게 저희 목표입니다.
기업들의 입장에서 생각하시려는 모습이 너무나 멋진 권지영 주임. 항상 응원하겠습니다.